피파4 모든 이벤트 대신 참여. 대리는 해피로 대리. 형님, 밀란인데 지루 한번 가시죠. 아, 근데 오늘 인자기 좀 오래 쓰긴 했어요. 맞죠? 살짝 좀 다른 선수들을 만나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죠. 와, 지루 금카가 2,000억 하는 시대야? 이건 세상이 잘못됐다. 근데 위치 선정 130에 골결 131? 이거 키 큰 인자기 아니야? 어? 아, 근데 가속이 구려. 인자기는 이 가속에서 나오는 짬바가 있지. 아, 역시 반바밖에 없나? 야, LN 반바 써보자. 강뚝 없는 반바 에바라고? 근데 인자기도 강뚝이 없어요. 인자기는 개인 플레이 선호 하나 있어. LN 써보자. LN 써보고 가능성 보이면은 내가 무리해서라도 콘 갈게. 아, 인자기에 감동이 있을까? 인자기가 진짜 눈물 날 뻔했는데 인자기는 쓰다 보면 눈물이 나요. 아, 이거 인자기면 뚫었는데 씨. 오! 연계 뭐야? 그렇지. 역습 바로 가. 바로 가. 아, 이거 인자기였으면 잡는데 이거. 드디어 인자기를 맛보여줄 사람이 나타났구만. 골은 레비치가 다 넣는데? 반바가 연기형 같기도 하고. 가자! 이거 인자기면 뚫었는데? 아, 이거 좀 많이 아쉬운데? 와, 잘못하면 이거 손맛 있겠다. 일단 교체. 아, 키컨을 해? 봐봐, 인자기 들어오자마자 이거 움직임 달라지는 거 봐. 와, 씨. 이번 대회에서 우진이 잡았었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은데.
El tiempo añadido será de 3 minutos.
야! <laughs> 됐다.
<laughs> 봤어? 첫 크로스는 업사이드니까 빠졌다가 뒤로 나와가지고 받고 놓는 거. 아, 이게 인자기라고. 아, 밤바 괜히 산 거 같은데? 밤바 그 인자기의 감동이 전혀 없는데? 와, 씨. 밤바는 좀 움직임이 안 나오는데? 그 인자기 특유의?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밤바가 구린 게 아니야. 인자기의 움직임에 대항할 선수가 한 명도 없는 거야. 아니 밤바 이거 헤딩하는 움직임이 안 나와. 가만히 서 있기만 하네? 진지하게 인자기였으면 한 두 골 들어갔겠다. 지금 움직임, 연계만 봤을 때는. 와, 씨. 답은 인자기다. 이게 인자기지. 게임 바로 바뀌는 거 봐라. 어? 이게 인자기라고. 이 모든 게 밤바 때문이야. 밤바 때문에 전반전 날려가지고 지금 이골 난 거 아니야. 가자. 오. <laughs> 뭐지? 아니 뭔가 이게 반바스텐이 들어오니까 애들 움직임이 옛날 같지가 않은데? 아, 이 뭔가 보면 볼수록 이게 마음에 안 드네. 좋아! 받아먹기 좋아! 아, 이 뭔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와, 야, 카일 워커도 못 제끼냐 밤바. 이거 좋은 거 맞아? 야, 이거 누가 좋다 그랬어?
와, 이 점프조차 하지 않는 이걸 봐라. 인자기였으면 뒤에서 앞쪽으로 끌어 들어오면서 바로 날랐다. 그렇지. 레아. 아, 이 어중간한 놈을 어떡하지? 아, 이 뭐가 연기하는 것도 아니고 버티는 것도 아니고 침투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반바 들어오고 진짜 고구마 한 200개 먹은 것 같네. 인자기로 분위기 한번 환기시키고 갈게요. 그러니까 이게 공격수의 움직임이에요. 어? 딱 측면 열리면은 공격수가 파포로 뛰어야 돼.
Goal for Milan in the 26th minute.
이렇게 아무것도 안 눌러도 반반은 안 뛴단 말이야. 니어로 들어오거나. 그럼 안 들어가는 거지. 오! 반바! 넓게 벌리니까 움직임 나오는데? 아니 왜 윙에 있어 반바스텐이? 아, 니네 반바 진짜 이거 인자기 때 한 번도 들은 적 없었는데. 와, 리디가 뭐야? 안되겠다. 인자기가 그 승급을 결정짓는 게 맞지. 예. 와, 인자기 위치 선정 뭐야? 아니 보자기 진짜 믿음의 보자기네 이거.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와, 얘는 진짜 한 골 한 골에 감동이 있다 진짜. 반바 무죄. 하지만 쓰지 않을 거야. 54등. 일단 반바스텐은 집행유예로 가자. 좀 더 써봐야겠다. 지금의 느낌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좀 더 써보고 나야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겠다. 지금 모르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